안녕하세요, Motorian 박희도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K3 페이스리프트에 이어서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온 K3 GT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K3 GT도 이번에 똑같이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페이스리프트인 만큼 디자인이 확 바뀌긴 했는데 <laughs> 그렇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제한적으로 바뀐 부분, 그거는 지난번 K3 페이스리프트나 사실 크게 다를 바가 없긴 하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오늘은 이 차가 그냥 일반 모델이 아닌 고성능 GT 모델이잖아요. GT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GT의 성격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GT면 기본적으로 뭐 1.6 터보 엔진 얹어 가지고 뭐 아반떼 N9이랑 같은 개념 아니야? 요건 해치백이니까 뭐 i30 N9이랑 비슷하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일단 맞습니다. 맞긴 맞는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이 차는 비례가 기본적으로 차가 좀 더 많이 길어요. 기본 i30보다 뒤가 좀 많이 긴 점이 아무래도 K3 GT의 가장 큰 핵심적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우선 사이즈를 한번 살펴보면 휠베이스가 2700mm죠. 아반떼는 2720으로 늘어났고, 근데 i30랑 아반떼 같은 경우에 i30는 휠베이스가 늘어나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i30는 휠베이스가 2650이에요. 근데 K3는 해치백을 만들면서도 휠베이스가 짧은 걸 쓰지 않고 세단이랑 같은 휠베이스를 그대로 썼거든요. 그래서 해치백인데도 불구하고 i30랑 같은 급이다 라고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현재 i30가 단종이 돼 가지고 정확하게 i30 N9이랑 비교한다는 게 큰 의미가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쨌거나 해치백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이 차 그냥 i30랑 같은 사이즈겠지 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휠베이스가 2700mm여서 기본 K3 세단이랑 실내 공간에서 큰 차이가 없다 라는 점이 첫 번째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아반떼 혹은 K3하고 i30하고의 중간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i30보다 길이가 17cm 17cm나 훨씬 더 길거든요. 그런 만큼 실내 공간뿐만 아니라 트렁크 공간 확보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만큼 이 차는 해치백의 날렵한 스타일, 그 다음에 넉넉한 실내 공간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러면서 고성능 GT 모델이다 라는 점이 K3 GT가 갖고 있는 굉장히 독보적인 핵심 경쟁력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페이스리프트인 만큼 디자인도 잠깐 살펴보면, 일단 앞모습은 지난번 K3에서 봤던 모습이랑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릴이 이렇게 바뀌고 헤드라이트가 기존에 좀 단절되어 있으면서 동글동글했던 부분이 옆에 늘씬하게 이렇게 빠진 부분. 근데 요 늘씬한 라인이 하얀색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지난번에 파란색 차였었는데 파란색 차보다는 흰색을 하니까 이 흑백 대비가 굉장히 강렬해 가지고 늘씬한 스타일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세단보다는 왠지 GT 해치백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는 GT인 만큼 안쪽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점, 그리고 아래쪽에 범퍼도 훨씬 더 공격적으로 디자인이 바뀌어 있죠. 그리고 여기를 지금 까맣게, 완전히 까맣게 처리를 해 놔 가지고 저쪽 옆에서 보시면 앞부분이 굉장히 뾰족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범퍼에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주어 가지고 GT 모델임을 강조를 해놨죠. 그리고 여기 이제 GT 엠블렘도 붙어 있고요. 요 GT 엠블렘은 진짜 글자 디자인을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laughs> 페이스리프트의 어쩌면 가장 큰 핵심, <laughs> 네, 기아 엠블렘이 이렇게 새로운 엠블렘이 예쁘게 잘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이 부분이 아주 강력한 포인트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GT의 핵심은 옆모습이죠. <laughs> 야, 옆모습이 이게 세단보다도 이렇게 자른 게 훨씬 더 예쁘지 않나요? 물론 와, 개인적인 취향이긴 합니다만 원래 해치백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야, 얘는 그렇다고 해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뚝 떨어지는 해치백도 아니고 좀 이렇게 쭉 빠져나가는 패스트백을 가지고 있는 해치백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차가 이렇게 짜리몽땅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는 늘씬한 차체에다가 또 해치백의 그런 매력적인 그런 느낌들도 갖고 있어서, 저는 요 GT의 요 비례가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그 아반떼 XD의 스포츠라는 모델이 있었거든요. 그 아반떼 XD 5도어 모델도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소유했었던 모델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 스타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K3는 세단은 일반 모델만 나옵니다. 그리고 해치백은 GT만 나옵니다. 네, 그 점이 지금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세단 GT랑 해치백 GT가 있었는데 지금은 세단은 일반 모델, 해치백은 GT 이렇게 아예 나눠져 있다는 점. 그래서 K3에서 고성능 모델을 선택하시려면 요 해치백밖에 없다는 점, 그 점이 이제 좀 중요한 포인트이긴 합니다. 자, 옆모습 보시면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 들어온 요 부분이 상당히 멋있죠. 그래서 확실히 요 부분은 옆모습에서 봤을 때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부분이 정말 잘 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반면에 휠은 지난번에 세단 모델에서는 신형 디자인 휠이 적용됐는데 지금은 기존에 있던 그 휠 디자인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18인치 지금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츠 4, 네, 고성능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둘두로 40ZR18. 와, 상당히 강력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실제로 퍼포먼스에서도 상당한 실력을 발휘를 해줍니다. 자, 확실히 이게 일반 해치백보다는 루프가 이렇게 날렵하게 떨어지니까 정말 멋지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일단 길이가 이게 일반 해치백보다, 그러니까 i30보다 길이가 한 17cm 정도 긴데 K3보다는 불과 한 13cm 요 정도밖에 길이가 짧진 않거든요. <laughs> 어쨌거나 그렇게 봤을 때 이게 길이가 조금 짧은 만큼 아무래도 이제 트렁크 면적이나 공간 면에서 조금 손해를 보지만 이 차는 트렁크를 이렇게 덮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화물 공간 면에서 바닥 면적은 조금 짧긴 하지만 위에까지 짐을 실을 수 있는 거 감안해 보면 세단 못지않은 그런 적재 공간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여기에서 이렇게 딱 가이드가 들어와 있는 요 부분, 스포일러에서 옆으로 빠지는 요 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쪽 안쪽 디테일도 좀 바뀌고 밑에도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엠블럼이 딱 들어있어서 뒷모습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지난번 GT 때는 이렇게 예쁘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이번에 다시 만나니까 정말 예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 자, 트렁크 보시면 와, 확실히 트렁크가 넓죠. 이게 i30랑은 비교가 안 될 만큼 트렁크 공간이 확실히 넓다는 걸 대번 확인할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스타일리시한 해치백을 타고 싶은데 화물 공간을 손해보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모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래에도 굉장히 여유 있는 그런 수납 공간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게 사실 이게 차박을 할 만큼 넓은 차는 아니긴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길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시트를 접으면 어느 정도 공간이 나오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야, 이거는 요 거리가 그렇게 아주 멀진 않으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높일 수가 있겠구나. 손으로만 이렇게 해서.
와, 이 정도면 꽤 여유가 있는데요. 들어가 볼게요. 오, 우와, 생각보다 여유가 있는데요. <laughs> 뻗을 수는 없는데, 뻗을 수는 없긴 하지만 요게 지금 시트가 좀 뒤로 와 있구나. 이렇게 누워 보면, 와, 이거 누워서 잘 수 있겠는데? <laughs> 제가 지금 키가 180이라, 저는 자라고 하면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좀 굴러가면서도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생각보다 이게 해치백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실내 공간이 꽤 여유가 있습니다. 오, 기대보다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이게 세단은 이거 절대 불가하죠. 당연히 이게 시트도 못 눕히니까 절대 불가능이고, i30도 불가능이거든요. 길이가 이렇게까지 길지 않아요. 그래서 야, K3 GT만의 확실한 장점이 있군요. 이게 여기가 보통 SUV처럼 바닥이 이렇게 평평하진 않아 가지고 이렇게 걸터 앉기는 조금 힘들긴 하네요. 근데 확실히 공간은 여유가 있네요. 네, K3 GT에는 가솔린 1.6 터보 204마력에 최대 토크 27kgm를 발휘하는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i30 N9에도 204마력, 아반떼 N9에도 204마력 27kgm 똑같죠. 그런데 사실은 엔진이 달라요. 아반떼 N9에는 요거의 개선된, 사실 요거의 개선형이라보다는 신형 엔진이 장착이 됐습니다. 실제로 배기량도 같은 1600cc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배기량이 아반떼 N9이 7cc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새로운 엔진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CVVD가 적용됐고 스마트 스트림이 적용된 신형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반떼 N9에는, 근데 어쨌거나 출력이랑 토크는 똑같은 상황입니다. 사실 뭐 출력과 토크가 똑같으니까 뭐 얘도 괜찮아 라고 말할 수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그죠, 아반떼 N9의 새로운 엔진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떨칠 수는 없죠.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똑같이 이제 7단 DCT가 적용되어 있어서 사실 뭐 이게 아쉽다고 안 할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204마력에 지금 현재 이 차의 출력이 뭐 부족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그거는 그냥 알아서 판단을 해 주십시오. 페이스리프트라서 완전히 바꾸지 못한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죠. 네, 인테리어는 지난번 K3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도 봤던 것처럼 외관에 비하면 크게 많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계기판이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모니터가 10.25인치로 바뀐 것, 사실 지난번에도 봤던 것처럼 이 모니터가 와이드 타입으로 딱 적용이 되면서 훨씬 <laughs> 멋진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난번 때는 그 브라운 컬러 시트, 투톤 시트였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다 보니까 진짜 더 많이 바뀌지 않은 느낌이고요. 그 대신 인테리어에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기아 로고가 딱 박혀 있다 보니까 이 점이 제일 <laughs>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GT인 만큼 곳곳에 빨간색 스티치 장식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기어 레버 주변에도 있고, 스티어링 휠은 D컷이고 여기 GT 엠블럼도 붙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에도 위에 GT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딱 열면 빨간색 스티치랑 GT 로고 이런 부분들에서 아, 이 차가 범상치 않은 모델이구나 이런 느낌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변속기가 7단 DCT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아반떼 N9에도 똑같이 7단 DCT이긴 한데요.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아반떼 N9 쪽이 조금 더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처음 출발할 때 지난번 K3 GT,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 때도 말씀드렸던 게 처음 출발할 때 약간의 이렇게 울컥거리는 정도는 아닌데 매끄럽지 않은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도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지금 아반떼 N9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거의 없어졌거든요. 그렇게 보면 이 차는 아직까지도 그 부분이 이게 뭐 좀 불편하거나 아니면 어색하게 느껴질 정도는 아닌데 느낌은 좀 남아 있어요. 약간 이렇게 매끄럽지 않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남아 있는 점, 그 점이 어떻게 보면 조금 그 점도 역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 K3 GT 때도 승차감 부분이 조금 뾰족하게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요철을 지날 때. 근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뾰족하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뭐 평상시 주행하는데 아, 이거 불편해서 못하겠어 이런 느낌 정도는 아니에요. 코나 N9은 사실 조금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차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평상시에 좀 단단한 승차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굳이 이제 아반떼 N9이랑 비교를 하면 아반떼 N9은 이런 요철들을 훨씬 더 깔끔하게 걸러 주어 가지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도 단단하고 걔도 단단한데 굳이 비교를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아반떼 N9은 그 요리하실 때 맛이 뭔가 안 날 때 그 마법의 가루 아시죠? <laughs> 마법의 가루 이렇게 한 숟가락 딱 넣으면 맛이 확 바뀌는, 네, MSG. 네. 요 아반떼 N9은 약간 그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고 이 차는 그게 안 들어가 있는 느낌. <laughs> 이해가시려나? 그래서 굳이 비교하자면 아반떼 N9이 조금 더 매끄럽긴 하고 이 차는 조금은 더 거친 맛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차의 성격 자체가 이제 GT인 만큼 상당히 단단하게 설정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일단 노멀 모드에서 먼저 좀 강하게 한번 산길을 주행을 해보고, 아, 힘 힘 진짜 좋다. <laughs> 이게 물론 더 힘이 강한 차들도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근데 이 차가 준중형 해치백인 걸 감안해 보면 이 정도면 힘이 엄청나게 좋죠. 쉽게 말하면 이 차는 그냥 내 마음대로 가지고 놀기에 딱 좋을 만큼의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그 수준이에요. 여기서 이게 한 250마력, 뭐 300마력까지 올라가 버리게 되면, 그러면 나도 실력이 좋아야 되는데 과연 내가 그 정도 실력이 있느냐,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게 되는 수준이 되니까, 이 차 같은 경우는 내 수준에서도 충분히 조금만 익숙해지면 가지고 놀기에 좋은 그런 정도의 힘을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동 모드에 두고 paddle shift를 써서 한번 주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야, 일단 sound generator가 있어 가지고요, 소리가 확 달라지죠. 오. 그리고 응답성 자체가 확실히 더 좋아집니다. <laughs> 오우, 야. 자, 여기서 기어를 내려주고, 오우. <laughs> 재밌네. 롤이 확실히 별로 없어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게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있는 건 아니어서 뭐 스포츠 모드가 된다고 해서 더 단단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긴 한데 스티어링 쪽이 조금 더 이렇게 쫀득쫀득해지고 약간 무거워지면서 컨트롤하기가 훨씬 더 좋아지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서스펜션 자체가 상당히 단단한 편이어 가지고 코너에서 밀어붙여 봐도 롤이 굉장히 억제가 잘 돼 있습니다. 이야, 진짜 말 그대로 힘은 딱 가지고 놀기 좋을 만큼의 힘을 가지고 있네요. 브레이크도 이 정도면 뭐 깔끔한 편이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가 회전수 보정을 좀 해줍니다. 그래서 속도를 줄이고 기어를 내려보면 올라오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다시 속도를 줄여서 내려보면 올라오는 느낌이 있는데, 이 회전수 보정이 아주 강하진 않아요. 지난번 때도 말씀드렸는데 회전수 보정이 해주긴 해주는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면 좋겠다. 적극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회전수를 방 올릴 때 회전이 좀 더 빨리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해주면 훨씬 더 자극적이고 경쾌해질 수 있는데 사실 조금 조금 느린 정도? 예. 근데 야, 재밌네. 타이어도 그립이 진짜 좋고요. 예, 그리고 코너에서 그립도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아무래도 차가 무게가 그렇게 많이 무거운 편은 아니어 가지고 이 정도, 또 힘도 이제 뭐 완전 넘치는 수준은 아니다 보니까 이 정도만 하더라도 코너 그립도 잘 나오고요.
야, 지금 이게 끝까지 이게 확실히 힘이 <laughs> 완전 넘치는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저 코너에서 엑셀을 거의 바닥까지 밟았거든요. 보통 이게 힘이 좀 센 차들은 저 코너에서 끝까지 못 밟아요. 끝까지 밟으면 돌아버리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전자장비가 개입해서 잡아주긴 하지만 그래도 그 한계가 어디인지를 좀 체크해 보려고 엑셀을 계속 긴장해 가면서 이게 밟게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냥 끝까지 밟아 버리는 거죠. 근데 역시나 ESP가 들어옵니다. understeer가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언더가 나면서 ESP가 들어와서 잡아주는데, 이게 힘이 남아서 끝까지 못 밟는 상황하고 끝까지 밟는 거하고 약간 차이가 있긴 있는데, 어쨌거나 딱 재밌게 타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일반 도로에서는 사실 조금 단단한데 산길에서 이렇게 타기에는 정말 괜찮은 차체네요. 자, 브레이크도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아무래도 힘 자체가 아주 강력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를 만약에 인제 서킷 가서 탄다고 하면 조금 심심할 수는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인제 서킷이 상당히 테크니컬 코스라고 하더라도 그 코스하고 코스 사이의 거리가 꽤 긴 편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사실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데 한참 가야 되는 거지. 그게 조금 지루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커브가 많은 산길 이런 데서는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네요. 와. 자, 그러면 이제 i30 N9은 이미 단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아반떼 N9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떤 것이 더 나은가. 사실 이제 성격이 조금 다르죠. 이 차는 해치백이고 아반떼 N9은 세단이기 때문에 해치백과 세단이 주는 거동의 차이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난번 그 아반떼 N9이랑 미니 비교한 영상 한번 보시면 확실하게 차이가 날 텐데, 이 차가 확실히 아반떼 N9보다는 경쾌한 맛은 있어요. 뒤쪽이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들면서 좀 뒤가 따라오는 느낌이 아반떼 N9보다는 훨씬 더 경쾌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산길이라고 하더라도 아반떼 N9이 조금 더 이게 매끄럽다고 하기보다는 그게 훨씬 조금 더 안정적인, 아무래도 세단이어서 주는 안정감 그런 부분이네요. 그래서 결국 산길만 놓고 비교를 해보면 이쪽이 조금 더 경쾌하다. 아반떼 N9은 조금 더 안정적이다. 그 다음에 그리고 변속기는 아반떼 N9이 paddle shift를 썼을 때 회전수 보정이 조금 더 강하게 잘 들어온다. 그런 정도의 차이. 차체 거동은 얘가 마음에 드는데 지금은 또 상당히 강력하게 들어오네요.
약간의 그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차가 늘 산길만을 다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평상시 주행까지 고려를 해보면 평상시 주행에서는 아반떼 N 라인의 승차감이 한 끗, 아까 말씀드렸듯이 MSG가 들어가 있는 그 맛이어서 한 끗 더 매끄러운 느낌이 들죠. 그래서 아반떼 N 라인은 조금 더 퍼포먼스를 낼 때도 안정적이면서 일상주행에서도 조금은 더 매끄러운 주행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런 부분 생각해 보면 아반떼 N 라인이 조금 우위인 점이 있고, 물론 엔진도 그쪽이 이제 더 신형 엔진인 것도 장점이기도 하고, 그런 반면에 또 이 차는 해치백이 주는 그런 만족감이 또 있죠. 그래서 2열 시트를 접어 가지고 큰 짐을 실을 수 있다든가, 아니면 뭐 굳이 SUV 없이 이 차만 가지고 뭐 차박 같은 걸 갔을 때, 아니면 뭐 차크닉 같은 걸 갔을 때 뒤에 공간을 좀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점, 전차누성에서는 확실히 이 차가 앞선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야, 이거 고민이 좀 되네요. 사실 아반떼 N 라인이 워낙 매력적으로 잘 나와가지고 와, 이거 진짜 괜찮다 그랬는데, K3 GT는 K3 GT만의 매력이 또 있기 때문에 야, 그 점도 사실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네요. 자, 근데 가격을 비교해 보면 지금 옵션까지 고려해서 정확하게 비교하면 또 어떻게 차이가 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어떤 풀옵션 기준으로 옵션들을 많이 적용했을 때 비교를 해보면 오히려 K3 GT가 조금 더 비싸거든요. 한 몇십만 원 정도 더 비싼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는데, i30 같은 경우에도 i30가 아반떼보다 좀 더 비싸죠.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굳이 그렇게 비쌀 이유가 없는데 <laughs> 그죠? 해치백이 세단보다 더 비쌀 이유가 있나 싶긴 한데, 어쨌거나 국내에서 대체로 해치백이 세단보다 조금 더 비싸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그 부분 조금 아쉽긴 하죠. 네, 그리고 일반 고속도로 주행 같은 걸 해보면 상당히 안정성이 좋습니다. 중고속까지도 꾸준하게 가속도 잘 되고 또 고속에서 안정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긴 한데 노면 소음은 조금 들어오는 편이긴 해요. 아무래도 차 급이 있는 만큼 아주 정숙한 느낌은 좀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뭐 차 급을 생각했을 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오디오는 지난번 K3 페이스리프트 때 말씀드렸던 이 차에 지금 크렐이 들어있는데 역시 비슷한 수준으로 상당히 괜찮은 음질의 오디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반떼의 보스랑 둘 중에서 골라라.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우열을 가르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조금 더 맑은 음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크렐이 조금은 더 낫지 않나. 타격감은 아무래도 보스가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런 정도의 차이. 그래서 보스 때문에 아반떼를 선택해야 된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크렐 때문에 K3를 선택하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됩니다. 둘 다 뭐 어느 거나 큰 차이는 없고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디오는 뭐 둘 다 괜찮다 그러면 결국은 이제 세단이냐 해치백이냐 아반떼냐 K3냐 이런 부분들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뭐 시트가 아무래도 약간 세미 버킷 타입이어서 몸도 굉장히 잘 지지해 주는 점도 괜찮고, 시트 쿠션도 뭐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지금 사실 좀 멋있게 되어 있기도 하죠. 그래서 K3 GT만의 매력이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온 기아의 K3 GT를 만나봤습니다. 외관 디자인이 확 바뀌면서 상당히 날렵하고 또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살아있고요. 특히나 헤드램프의 길쭉한 그런 느낌이 이 K3 GT만의 독특한 그쪽 해치 라인이랑 굉장히 좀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세단보다 이 GT랑 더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고요. 특히나 오늘 마침 이게 흰색 차여 가지고 흰색 차의 GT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리고 뭐 K3 GT만의 독특한 해치백 스타일 때문에 주는 장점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 부분에 포커싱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모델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GT인 만큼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차는 평상시에 정말 이 힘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큼의 딱 넉넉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 그 점이 사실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게 N이 돼서 뭐 270마력, 280마력 이 정도 올라가 버리면 사실 평상시에 사실 다 못 쓸 가능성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리고 승차감도 또 더 많이 단단해지고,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요 N 라인이나 아니면 GT급 1.6 터보의 204마력 요 급이 평상시에 일상적인 용도로 쓰기에도 넉넉하고, 그리고 가끔은 퍼포먼스를 즐기기에도 딱 넉넉한 그 정도 수준의 파워가 아닌가, 그렇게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N라인이나 요 GT 모델들이 판매가 좀 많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골프 GTI랑 비교를 하더라도 힘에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지만 또 승차감이나 일상적인 용도에서는 GTI보다 훨씬 더 폭이 넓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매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핫해치들이 좀 많이 팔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특히나 강조하지만 GT는 저쪽 해치와 그 공간 그리고 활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스타일도 굉장히 멋집니다. 네. K3 GT 지난번에는 되게 아쉽다는 느낌을 많이 갖고 있었던 시승이었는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시승으로 끝이 나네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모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동차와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모두 모토리언입니다.